어? 못 봤나? 못 봤나 본데? 형님들, 유튜브 구독자가 드디어 만명을 나왔다! <laughs> <laughs> 예, 형님들, 앞으로 사랑해주실 거 믿고 있으니까 저는 그냥 앞으로만 달릴게요. 형들이 안전바 해줘. 알았죠 형들? 사랑해요, 형들. 고. 아, 천원 우원. 또, 딸버링 힘네라고 천원 우원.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오른은 수학나 가면 솔퀴나요? 그러면 안돼요 야호! 우리 바텀 미드의 정글러다! 그럼 오늘은 만원? 오케이 오른 상대로 가면 솔퀴 당하다니까 주도권 사라져요 오른 약해라고 착각하는데 오른 강캡니다 라인전 라인전 상당히 세요 오른 특히 클레드 상대로 잘가요 오 천재 지렸는데? 오, 지렸는데? 야, 가보실? 러시 러시 스트림 아, 아. 러시 스트림. 러시 스트림. 그러니까 러시 님이 그분 그닉네임 뭐였더라? 기억 이안 나네. 하이하이. 반가반가. 하이. 나이스 투 미추투. 후 이즈 더 러시? 아월 팀? 나우? 에코 러시. 아. 허허 미스터 험블, 오호, 아, 아이, 사기치네. 아, 사기치네, 진짜로. 납소사. 뭔 느낌 있는데, 아트록스? 하는 게 상당히 느낌 있는데. 그거 설정할 수 있어요. 한번 누르면은 그하게할 수도 있고. 오늘 어, 아트록 상당히 느낌 있는데? 하는 게? 그, 그러니까 아트록스는 보통, 그, 하는 플레이의 여하에 따라서 진입각이 나오거나 안 나오거나 하는데. 알았어. 알았어. 에코네? 근 에코 보통 파밍만 하잖아. W 쓴다고? 자 오늘도 그러면 한번 아.. 다이브 안될텐데 다이브 하고싶다 오리좀 잘해야 돼요. 제교 좀 해놓긴 했는데. 붙었거든요 여기. 아나 이거 집가능게 나갈 것 같은데. 이번 턴은 그냥 집을 잡는 게 나을 것 같네요. 맙쇼 샤. 맞아요. 거지 마요. 라인 천천히 밀고 에코 여기로 붙을 각이라 글레드는 이게 진짜 좋단 말이야 다이브를 치다가 각이 아닌 것 같으면 그냥 나오면 그만이라 그 다이브를 마음껏 연습할 수가 있어요 클레드 기도지. 기도해야죠. 요즘, 탑에서 캐리하려면, 세트나 오른 해야죠. 오른도 기도긴 한데, 세트 같은 거 해야지. 저, 원딜 혼자 잡고 막. 미념 차이 많이 내긴 했는데. 10개 차이 나네. 뭐야, 미니언 이렇게 차이 나는데돈 차이가 이렇게 밖에 안 나? 집을 늦게 가서 그런가, 지금? 에이스, 또놓쳤죠 아, 근데 여기 너무 살이 는데 이거? 노잼. 썩나 갈걸 어이고. 잠깐만, 이 쎄한 느낌 뭐야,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스마트키 안 돼있네. 이게, 제가 방송 끄고, 칼바람을 좀 자주 해서, 간혹 그 설정이 풀려있는 경우가 있거든? 나한 대만 때려주라. 대포 먹었나? 먹었네. 일부 미년 좀 놓치라고. 왜냐면 내가 앞에서 비비다 보면 얘가 나한테 스킬 쓰겠지? 어? 못 봤나? 못 봤나 본데. 킬이 아! 안 돼. 네이스 신드라쯔 아 신드라 네 소라카 짱 네이스 킬 두번 못맞춰도 이기는 상성 이거 뭐냐고 아 좋아요 야호 따라가야죠 네이스 아 맞아 그때 클레드 뺏겨가지고 미드 걸렸는데 어디갔니? 클레드 난이도는 저티어에서는 쉬워요. 저티어에서는 쉬운데, 그 사람마다 그 벽을 느끼는 지점이 있는데, 그 벽이 많이 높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워낙 챔프가 거시기에서, 임무는 쉬운데, 중급 때 힘들어, 고급 때는 뭐더 이상 할게 없고. 중급 때 힘든 것 같아. 임무는 쉬운데, 중급 과정 밟을 때 약간 좀 많이 힘든 것 같아. 에코 4렙인데? 응? 아니요? 고수. 어라? 아, 이거 열심히 밀어볼게, 일단. 가볼까? 나이스. 오늘 느낌이 좋아. 오늘 느낌이 좋아요. 왜 네, 우리 스킬을 배울 때도 어 초심자 코스가 있고 중급자 코스가 있고 최상급 코스가 있잖아요. 그런 거를 비유해서 얘기를 해보았을 때 초심자 때는 코스가 일자여서 일자에다가 경사도 가파르지 않아서 되게 그 재미를 막볼 수가 있어 그 꿀맛을 볼수 있는데 중급 때는 초급에서 약간 중급으로 바로 넘어가는 순간 갑자기 코스가 S자로 바뀌면서 동시에 가팔라져서, 그, 난이도가 갑자기 뛰어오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뭐, 그, 우리가 표현을 하잖아, 난이도를. 근데, 뭐, 중상, 아니, 뭐, 상중하로 나누는 거 말고, 상상중중하하로 나눴을 때, 하에서는, 하에 하일 정도로 입문이 쉬운데, 중에서는, 중에 상일 정도로, 그, 중급 구간에서 그게 어려워요. 이러면 이해가 되나? 어, 어떻게, 뭐. 어. 이런 식으로 보면 될것 같은데? 게임 터졌죠? 느낌 좋다고 하면, 그 다음에 꼭안 된다고? 안 돼, 오늘마저 느낌 안 좋으면 나 진짜 롤 접을 것 같아요. 아, 진짜 어제 고민했다니까? 그냥, 그 뭐지, 솔랭 플레이어로서의 그런 거 접고, 그냥 탑 상대법이나 라인전 그런 거 알려주는 그냥 그 정도로만 진짜 할까, 나 어제 나 고민 많이 했다고. 솔랭, 씨. 망할 게임 아니냐, 진짜? 오늘 영상 봤어요? 나 어제 본캐 솔랭 한거다 줬어. 그래. 응? 어픈인가? 어라, 미현아안 쳐놨는데. 아니 근데 이 사람 왜 타고산 갔어? 원래 그거임? <laughs> 원래 원래 그거임? <laughs> 아니 방패 왜 방패 갔어? 쉼실해서 가봤다고? 잠깐만, 이제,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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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더 빠르게. 이거 빠르게 빠르게 눌렀어더 빨리 돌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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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좋아요. 아 힘들어. 네이스.